말씀드렸듯이 이건 지금 다마스 차량입니다. 일반적으로 일반 승용차 같은 경우 여기에 도트가 있었, 있기 때문에 이 도트 부분까지 이런 식으로 도트 부분까지 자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바깥에서 표가 안 나는데, 어, 다마스 차량이나 일반 예전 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도트 부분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계산하고 바깥에서, 어, 성형을 하고 잘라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그 저도 이제 많이 이런 차를 많이 해보지 않아서, 어, 이렇게 하긴 했, <clears throat> 하고 있는데, 이제 고수님들한테 제가 한번 물어봤거든요. 저도 뭐 완벽하게 모르니까. 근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바깥에서 성형을 하고 약 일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안 바깥쪽으로, 그러니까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헤라가 들어가잖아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표시가 안 나게끔 한 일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, 어, 안쪽으로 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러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봐도. 여기도 마찬가지겠죠. 이런 식으로 위쪽도 조금씩 들어갑니다. 일단 표시만 안 나게끔 이런 식으로 헤라를 한번 넣어보세요. 그게 중요합니다. 일단 그래서, 어, 어떤 식으로 표시가 안 나야 되니까요. 그렇게 이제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특별히 어려운, 이건 그래도 이런 들어가는 부분이 조금 있네요. 있어서 다행히 할 것 같습니다. 쉽게 할 것 같은데요. 예.